네, 안녕하세요. 서유진 역할을 맡은 윤아입니다. 어, 음, 이렇게 활동이 완전히 겹쳤던 적은 한 번도 없었었어요. 근데 이번에 한 일, 이 주 정도 촬영이랑 겹쳤었는데, 음, 틈틈이 보약도 지어 먹고 있고요. <laughs> 어, 다른 이제 몸에 좋다는 것도 많이 챙겨 먹고, 또 힘들더라도 그 현장에 가면은 나는 또 다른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. 또 소녀시대를 가면은 소녀시대만의 에너지가 있고, 드라마 촬영에 오면은 이 드라마 현장만의 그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힘들어도 금방 다시 이렇게 살아나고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어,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그 대사를 보고. 근데 제가 불어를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데요. 이번에 그 대사를 하면서 이제 불어 공부를 했다기보다는 그 대사를 완벽히 하기 위해서 그 대사의 발음만 공부를 했었는데, 어, 그게 일 회에 나와요. 그 불어 대사가 처음에. 처음부터 너무 창피한 모습을 <laughs> 보이는 것 같아서 발음이 부정확한 게 많을 텐데 잘하시는 분들 보면 어색할 것 같기도 하고 나름 열심히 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짧게. 위? <laughs> 위? <laughs>